그래서 많이
아니 그거 안 먹고 있길래 제가 다 먹어버렸죠.
더블.
브리핑이 없으면 아마
브리핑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안 먹어져 있으면 무조건 브리핑 해주셔야 돼.
먹을 거예요.
아 존나
아, 나 왜 여기다 딜했을까? 바보다.
이제 침을 떼떼 뱉으셔야 됩니다. 유기체.
<laughs>
야, 이거 끝나.
12시부터 12시부터 3시로 돌려요.
성수 암수 던진 거지?
점점 3시로 돌릴 거예요.
암수 던졌어. 나 암수 던졌다.
아.
관이 이제 암수. 나 이거 끝나면
예,
3시에 3시.
던져.
제가 예, 이럴게요 제가.
아, 이거 멀다.
나이스.
아, 또 시작이네.
유기체, 유기체.
어, 이거 아이고 하나 먹었어요 저는.
우비. 아,
하나 먹었어요.
나도 하나 먹었음.
하나 먹었어요.
카운터. 여기 뒤에 있는 거 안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이 콜해줘. 안 먹은 사람이.
여기 하나
뒤에 있는 거 나
하나
남았어.
먹는다.
먹었어요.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안 먹은 사람 없는 것 같고.
응.
자원 차면 쓰면 될 것 같아.
쓰면 그냥 바로.
아, 잠깐만.
무기 변신했는데?
아,
무기 바뀌었다 얘.
바운드 안 찼어 아직.
이거 암수 써니님.
차요?
아니
아니야,
자원 찼어요.
나야.
관이야, 관이.
자원 차야 돼.
내가 아까 던지라고 했는데 안 던졌어.
던졌어 던졌어 던졌어.
자원 받고.
아,
이거 밟았는데? 아,
상관없지 않나?
아,
됐어.
아이
각성기 날려.
엔도르핀, 엔도르핀.
이런 거냐.
더블.
1파티만 아들.
구석이 낫다 차라리.
오케이.
그래 구석에 있어라.
이건 무조건 됐다.
이거 방어 끝났어요? 날아가요 이제?
안 날아가던데 이거는?
그래요?
아, 안 됐다.
됐다. 어, 된 거 아니야?
뭐야?
안 된 거 아니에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된 거예요?
디버프가 없어.
방금 터지는 소리 났잖아.
어 됐어. 어 암수 쭈니?
디버프가 없어.
나이스다.
밟지 마, 이거 밟지 마.
아이 뭐야?
유기체 하나씩 챙기고.
유기체 먹어야 돼.
정관아, 다음 너야? 생각해야 돼.
어.
야, 이게 안 부심. 유기체 먹었다. 없는 사람이 콜해, 없는 사람이.
뭐야 이거? 없다 없어 없어 하나.
저 없어요.
저도 없어요.
없어요.
저도 없어요.
하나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먹으면 되겠다.
지금 먹어, 지금 먹어.
먹은 사람은 말하지 마, 굳이.
응.
됐어요. 전 먹었습니다.
기믹, 기믹.
오케이.
지금 암수를 쭈니루리 차례인데 아니었지?
기믹이라서.
아, 예, 저 유기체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끝나고.
네.
괜찮아, 괜찮아. 뭐 씨.
이거
이거 내가 먹어야 돼. 나 안 먹었어. 유기체 내 거야.
여기 많이 나와가지고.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드세요, 드세요.
어, 먹어, 먹어.
여기 무조건 먹어야 돼. 끝나고 바운 차니까.
어.
네. 저 그거 할 때 올릴게요.
여기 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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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먹어.
없죠?
어, 어, 예.
없죠? 이거 끝나면 바로 써요.
오케이. 어우, 나 기절 맞았다. 살려줄 사람.
지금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됐다. 살았다.
아니,
어, 나이스.
아니, 아니, 아니.
살짝
아,
아니, 아니야.
뱅감이 좀
공간이야.
어,
길어가지고.
오케이.
아까운데? 암수 쭈니루리.
아무튼 넣어놨어요.
이 파티, 이
계산 더블.
이 파티 아드?
파티. 네.
아, 우리 아들 나눠서 먹기로 한 거야?
응.
아, 몰라. 나 근데 1번에도 먹긴 했어.
어.
나도.
나눠서 먹기로 했잖아.
그냥 대충, 대충 드세요.
아, 이제부터 나눠서 하자.
됐다.
나이스.
오야, 스무스한데?
나이스.
이게 기믹 스킬이 다 있어서 그래, 모두가.
아,
이거
하나씩 먹어.
나요.
빠사장님 암수.
가시 9시, 가시 9시.
어, 오케이, 오케이.
9시, 오, 나이스.
넣었다는 거지?
나이스.
나이스.
저 유기차 하나만
잡기, 잡기, 잡기,
납치, 납치,
주세요.
잡기.
납치, 납치, 납치.
아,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게 하고, 잡게 하고.
납치 이거 뒤로 빠지면 좋아요. 자기가 어그러면 뒤로, 뒤로.
응.
아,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아,
아, 짜증나.
옆으로 빠지지 말고 뒤로 빠지세요, 뒤로.
안 잡혔니?
네, 안 잡혔어요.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카운터.
아, 나 아니구나.
네.
카운터가 미안.
나 유기체 먹어야
9시?
유기체 먹어야 돼요.
나 더 먹어야 돼요.
먹어, 먹어.
저 넣으러 가요. 표식 넣어요.
나 없어, 나 없어.
표식 넣어.
아.
먹었음.
어, 나이스, 나이스.
9시, 9시 넣었어요.
나이스.
그럼
기믹,
바로 기믹 나와.
바로 가는 거 아니야?
기믹 고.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럼 9시
유기체 없는 사람?
없는 사람 없어요.
야, 여기 많이 터진다. 빠져, 빠져.
뭐야, 또 넣어야 돼?
일단
아니, 아니.
또 넣어야 돼?
일단 넣으세요. 일단 넣으세요, 일단.
아니야, 기믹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일단 늘어왔음.
어, 그래,
9시
기믹 갔어.
넣어,
갔다 갔다
피해, 9시
일단.
갔다.
피해.
어.
도망가.
9시 피해야 돼.
개 느려.
야, 거기 큰 거다, 거기 큰 거.
유기체 먹어.
이쪽으로 오세요.
유기체 내 거.
어, 여기도 터지네.
유기체 없는 사람?
있어, 있어. 없는 사람만 브리핑.
없는 사람 있어요?
아니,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나 여기서 빼고 가야겠다.
여기.
네.
어이구.
나이스. 이거 하고 또 유기체 없는 분? 없죠?
던질게.
네.
유기체 있어, 있어.
바로 바운.
암수는 누구? 난가?
응, 나 안 던졌는데? 누구까지 던졌니?
암수 지훈님이에요, 암수 지훈님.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다운 받고. 어?
오이씨. 야, 설마 못 받는 거 아니지? 어, 받았다.
설마.
뭐야, 무력이네?
엔드로핀.
엔도르핀.
되네.
버블.
1파티 암수? 아, 아들?
올라갑니다.
나이스.
다음 창으로 이어주세요.
나이스.
암수.
암수 다음, 주쿠님이?
아, 지금 던져요.
네.
던졌어요. 스킬은 삑사리는 안 내고 있는데.
어, 됐다.
오케이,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깔끔하네요, 이제.
요번엔 삑사리는 안 나니까.
오케이, 유기체 챙기시고.
유기체 먹어야 돼요.
유기체가 생각보다 잘 안 부셔져.
맞아요.
그니까요.
한참 때려, 난.
그리고 한참 뒤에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먹은 사람 먹어.
6시 하나, 6,
나이스.
나이스.
다 먹었나봐요. 다음 바운 바로 쓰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먹고.
오케이.
그러면 딜러들이 알아서 더 챙겨 나오면.
예.
네.
다 먹었으니까.
이거 다 드신 것 같으니까 딜러분들 드세요.
응.
주시.
주시에요.
일단이요.
정강.
일단
나다.
이거 카운터 치면, 아, 그 전에 차나?
나다.
카운터 치면 찰 것 같아.
네, 일단 가까이 있긴 한데 왜 이렇게 패턴을 안 하는 거 같냐?
아니, 바로 차겠네요.
됐다.
다운 받아야 돼요.
아, 아파. 씨. 어, 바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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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와. 어, 누가 빠졌는데?
먹었어요, 먹었어요. 다음에 먹었어요.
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드로핀.
됐어?
아직 안 됐어요.
야, 지금 암수 누구야?
제가 던졌어요.
이거 안 됐는데?
암수 저요, 저요. 그 다음, 뭐야, 왜 안 돼?
내가
그치, 안 됐지.
안 된 사람이 있네.
누가 못 받은 거 같아.
카운터를 쳐서 그런가 봐.
누가
아까 누가 나갔다 오는 거 봤는데.
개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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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이야.
밖으로 나갔나 봐.
아니,
어, 씨.
오, 나,
주저,
우와,
와,
살았다.
<laughs> 놀래라.
나이스.
내가 카운터를 쳐서 안 됐나, 이게?
이거 도망가는 거, 도망가는 거, 도망가는 거.
뭐야?
아, 묶였다.
뭐야?
아, 뭐 이거 같이 나와, 왜 이게? <laughs>
이게 뭐야?
나 잡혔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근데 나지는 모르겠네.
아니, 이게. <laughs> 씨, 같이 나오면 어떡해.
아니, 다시 처음부터 차근차근 합시다.
야, 암수를 그래서 누가 던진다고?
금방 차니까.
제가 던질게요. 제가 던지고 다음 성희님.
오케이, 오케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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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너 아까 던졌다며?
안 던졌어, 안 던졌어.
아, 그래? 그럼 그 다음에 너 하고 얘기해줘.
유기체.
네.
어, 납치, 납치, 납치.
잡기!
갈게.
나 유기체 없어. 나 유기체 없어. 아, 또 잡기야?
오케이.
나 유기체도 못 먹었는데.
일단 사는 거보다 생각.
아, 먹혔어요, 먹혔어요, 먹혔어요.
없는 사람은 저기 가서 먹어요.
왜 이렇게 안 부셔져? 아씨, 잡혔다.
안 잡, 안, 어,
아, 유기체 먹으러 가다가 잡혔네.
한 번 더 해요?
잡혔, 안 잡혔어요, 이제.
간다, 간다. 카운터.
카운터.
아, 유기체 없다.
여기서 이제 드시면 돼요.
유기체, 어.
무조건 먹어야 돼요.
1파티가 1파티가 딜
먹어야 돼요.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해야 돼요. 어?
이거 2파티 차례지, 이번에?
1파티.
이 파티 차례.
나가수님, 나가수님 암수.
네, 던졌어요.
2파티 차례라고?
이 파티 차례.
오드로핀.
나 아까 하면서 먹었는데?
3버블, 3버블.
스킬 삑사리 만나지 말자.
오케이.
다음 암수 성희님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끝나면 이을게.
네.
아, 스킬이 왜 이렇게 안 나가? 던졌다. 관이 그 다음 너야.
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네, 유기체 다시 하나씩 챙기고.
너무 밀린다.
유기체 하나만.
나도. 나, 있다, 있다, 있다.
이 고로 55줄.
나 있다, 나 있다.
먹었어요.
뭐,
이거 50줄, 55줄 기믹 깔 것 같은데?
이거 딸기 조심하시고, 딸기.
어, 맞아. 이거 보고 좀 한 타임 있다 써야 될 듯.
이거 시간이 엄청 많아가지고.
어, 한 타임 있다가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일단 때릴 때까지 때려놓고.
이거 더 때려봤자 뭐 다 가지고.
이 시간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네, 아까보다.
클컴이 이 정도 아니야? 클경팟이.
맞아. 아니야. 클리어팟은 들어가는 게 4분이었던 것 같은데.
야, 빨간색 6시에 있다.
마지막
딸기 조심하시고. 12시 조심.
7시 검은 거, 7시 검은 거.
어? 딸기 들어갔다.
응?
어, 왜 들어가?
딸기 들어가는데?
그 누가, 네가 터쳤니?
아니요. 저 피해서 던졌는데?
나는 안
여기 검은색,
범위가
던졌는데, 아예?
여기 검은색, 한시 검은색 도와주세요.
더 들어갔나?
한시 검은색.
일단 무력 한번 해보.
11시 좀.
야, 이거 검정색 아무리 때려도 왜 안 가? 아, 됐다, 됐다.
됐다.
파괴를 시켜야 돼, 파괴.
무력 해볼까요?
해.
네, 무력.
아, 해도 된다. 노력해도 된다. 아니, 나, 나도
아, 돼요? 어,
터지는 거 조심하고.
7시에 하는 거랑 안 돼. 여유가 없어.
이거 바로 바로 쓰면, 못 드신 분 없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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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못 드신 분 없죠?
오케이.
유기체 없는 사람 브리핑.
어, 뭐야.
아, 이거 유기체 리셋인가?
스킵, 스킵, 스킵,
들어가면 리셋인가?
이거 한번 봐봐.
있어, 있어.
리셋 안 됐다.
있어, 있어, 있어.
유기체 남았어.
없는 사람 브리핑.
일단 눈깔.
아, 눈 조심, 눈 조심, 눈, 눈, 눈.
일단 눈깔 조심.
이거 눈 밟고, 가까이 있는 거 빨리빨리 밟아줘요.
위치 없는 사람 빨리 얘기해줘요.
됐어. 어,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바로, 바로,
카운터죠.
없는 거야.
바로.
카운터죠.
말 안 하면. 다음 여기 들어와서 받아야 돼.
이거 눈깔 무시해도 돼요, 이러면.
그거. 암수 던져요. 암수 던져요.
아니,
어, 뭐야, 잡혔는데?
잡혔나? 다 잡혔는데? 씨.
아.
패턴 할 거예요, 근데.
간다.
아, 애들
됐다,
예, 됐다.
없어요.
엔드로핀.
3버블. 눈 조심하고.
눈에다 살짝 지우고.
끝났다.
네. 위에 눈 좀 지울게요.
이제 눈 조심. 이제 눈 조심해야 돼요. 유기체 먹어야 돼요, 그리고.
까였다, 까였다.
30, 28줄이야 이거. 이제 갈 듯? 아닌가?
일단 난 유기체 없다.
이제 갈 때가 됐어.
찐무 밀었어요.
찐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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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찐무 밀었어요.
뭐야?
뭐야?
뭐야? 피 오만상 많이 빠지는데?
근데 저거 장판 터지는 게 있는데.
유기체 많아요. 먹어요.
나 하나 먹었다. 없는 사람 먹어.
됐어요. 이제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서 도망가. <laughs>
이제 잡기만 조심, 잡기 조심.
이거 패턴 설명 좀.
이거 손 아니야, 손?
네, 맞아요, 맞아요.
바깥에서 무빙하는 거?
가운데 가면 안 돼. 가운데
바깥에서 무빙하는 거?
속도로 깔고 한 번 더 돌진한대요. 조심.
응, 피하면서 잡히면 안 돼요. 피하면 잡히면 안 돼.
오케이, 오른쪽에 있어요.
아, 잡혔다,
돌진, 촉수 돌진.
오케이, 7시로.
6시 쪽이야, 6시 쪽이야, 12시 쪽.
12시, 보스 12시. 아, 잡혔다.
잡혔어.
잡혔어?
3시 쪽.
야, 잠깐만, 이거 와, 미친 손.
9시, 9시 조심, 9시 조심.
아이고, 잡혔다 이거.
12시, 보스 12시.
와, 이거 뭐야?
5시.
야, 뭐야, 이게 잡힌 거야?
이거 언제 하지, 근데 카운터를?
아, 돌진할 때도 잡는구나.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거
이제 카운터 나오지 않아 이제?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케이.
이제 카운터인가?
야,
지금 안 와?
카운터, 카운터.
이제 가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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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유기체 없는 사람.
유기체 브리핑, 유기체 브리핑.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나 봐. 그냥 써, 그냥 써.
아무 제가
그거 그냥
바운 받으세요, 바운.
받아야 돼요.
나이스.
맞더라도 그냥 바운 받으면 돼.
랜드로피.
됐어.
끝났다.
암수 던져.
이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눈 조심하고 가까이 오는 거.
눈 지워야겠다.
아, 아니야, 바운 있어서.
빼야 돼.
야, 이거 빨리 빼, 이거 빨리 빼. 피 빨리 빼.
그러니까 집중 딜 해야 돼.
들고 얼마 안 남았어.
딜해, 딜해.
버블.
할만해, 할만해.
아, 안 되나?
됐어, 됐어, 됐어.
나, 어우, 씨.
끝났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아.
금방, 금방, 금방 내가 살린 거야, 다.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저도 있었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몇 분 남았었어?
아니,
아, 그래?
1분 남았어, 1분 거의.
아니, 카운터 내가 쳤다고 생색 좀 내재는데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좀 살려주시지.
저도
<laughs>
우리 딱 3시간 걸렸네, 그지?
일단은
네.
네.
야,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와.
생각보다 이 정도 걸리더라고.
나는 만찬클 할 줄 알았는데 딱 1렘?
저희가 그 바운을 확 해야 되는 거 확실하게 하고 나서 한 2시간 걸리지 않았어요?
아, 맞아. 처음부터 안 했어, 그거를.
1시간 반? 2시간?
나는 딱 만찬클 생각했어.
1시간 반 정도 걸렸어.
이게 딱 정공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거는 내일 해야겠다.
찍먹, 찍먹, 찍먹.
2관 8카 해야 되는데 2시까지 하면 안 돼요?
저희 원래 2시까지였잖아요.
그래? 그럼 나가서 음식 먹고 오자.
나가서 음식
하고 2관 8카 자리 잡고 성공하고 딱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아, 존나 힘들어.
야, 뭐야 이거.
야, 근데 밑강이 없냐 왜?
밑강은 이제 여기 안 나온 사람한테 있는 거지.
밑강 여보인가?
아니, 아니야.
여보 아니면 지훈이겠네.